안녕하세요, 도들입니다. 오늘은 제가 뭐 할 거냐면, 오늘은 그때 이거 못 찍었던 삼천팔백 점 마마거리 찍고 스테이지 이까지 오늘 끝낼게요. 바로 달릴게요. 자, 그대로 일단 마마거리 치우러 달려왔거든요. 지금 저가 지금 킹타워 레벨이 이게 높은 편이야, 여기서. 그래서 지금 계속 똑같은 지금 유저가 지금 나오는데, 자, 이제 갑니다. 아, 얘 빙결이야? 아, 좀 빨리 좀 말해주지, 친구야. 응? 계속 들어간다. 내가 안 멈춘다, 공격. 계속 들어간다, 나. 부시고, 기본적으로 하나 부시고, 일단. 응, 기본, 기본이지, 기본. 망할 수도 있겠다. 오, 야야야야야, 피 다 깎였다, 지금. 이거 이제 빙결하고 벌룬 이제 들어오면 끝나거든. 진짜 대기해야 돼. 여길로, 여쯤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럼 진짜로 망하는 거야. 이렇게 좀 지을 건데, 아, 이게 되냐? 이거 지금 벌룬 빙결이니까 벌룬 로켓으로 막아야 될 수도 있어. 벌룬 들어오죠? 일로 어그로 끌어버리죠? 빙결. 그렇지. 됐지. 자, 요렇게 들어가면 끝나지, 이제. 자, 이제 일로 오갔죠? 의미 없죠? 발키리냐? 아, 나무꾼 맞다. 나무꾼. 핵 까다롭네, 저거. 진짜 나무꾼. 진짜로. 한 대도 안 맞기요. 아처 들어가 버리기요. 그렇죠. 아, 화살이야? 잠시만, 화살이면 쟤 아까 전에 빙결 실수했잖아. 타워 안, 안 했잖아, 타워는. 어, 잠깐. 이게 무슨 얘기지? 어, 이거 써야겠다. 이거 쓰고 얘만 악으로 끌어야겠다. 어, 뭐? 이거 안 끌리냐? 어, 그렇, 됐지. 됐, 됐지. 됐으니까 이제 죽창 이제 들어가지, 이제. 오, 야야야야야, 큰일 났다. 아, 이거 터지고, 이거 터져야겠다. 아, 실수해가지고. 아, 이거 어그로 끌렸어야 됐는데. 질 수도 있겠는데, 이거? 근데 질 확률은 좀 낮아, 그래도. 다행인 게.
빙결 쓰겠지. 빙결 안 쓰냐? 나 죽창 들어간다. 와, 잠시만. 지금 저게 되게 지금 까다로운 거잖아요. 삼천 한번 때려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완전히 통했지. 엘릭서 다 꼬라 박아버렸죠? 막무자기로 그냥 막 꼬라 박아버렸죠? 엘릭서를 화살 써버렸죠? 어. 나무꾼 그래도 스트라이크는 좋아요. 나무꾼 스트라이크 좋고, 일단 여기서 이제 들 어그로 어그로 그렇지. 어그로 좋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완전히 계속 지금 이렇게 엘릭서 좀 날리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서 이제 화살 예측 한 번만 통하면 끝나는 거다. 자, 화살 예측 한 번만 통해라. 아이고, 아깝네. 아, 이거 무승부다. 아, 이거 좀 아쉽다, 많이. 아, 이거 많이 아쉽네, 이거. 아, 벌빙, 벌빙이었죠, 이번에. 아, 이거 좀 아쉽다. 이거 시간만 더 있었으면 이거 이기는 건데. 그래도 일단 계속 달릴게요. 지금 빨리 이거 해야 되거든요. 오늘 저거는 스테이지 마모, 마머그리는 못 지을 것 같은데. 이러다가는. 오, 감전 일 잘하는 것 같은데. 호그충이냐? 감전 수고? 그렇지. 아, 호그충 이제 나왔거든요. 호그라이드를, 아, 잘, 아, 호그라이드 어떻게 해야 되냐? 호그라이더면 이게. 그렇지. 이, 이, 이 컨셉이지. 이 컨셉으로 이제 가는 거. 야, 잠시만. 대포 세다. 야, 대포는 솔직히 세고 센 거 아니냐, 그거는. 베드 임페 있고, 충분히 이제 호그라이더 막을 거 있거든요. 얘 순한 호그다, 순한 호그. 얘 순한 호그거든. 그걸로 안 통하고, 택도 없고. 감전을 썼으면 너는 이제 인생 어떻게 되는지 좀 감이 잡히지 않냐? 그렇지 마. 그렇지. 한 대 때리려고 딱 감전 써주는 센스. 다프 들어오겠죠? 아니, 쌍포호그다. 내가 거기다 왜 넣냐, 내 해골을. 독 있는 데다가. 응? 정신 차려. 그런 데다 넣는 사람 아니야, 나. 오씨.
됐지. 깔끔 스무스하죠? 못 때리지, 그거. 그거 어떻게 때리냐. 이거 죽창을 꼽아주고 수고 수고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렇지, 내 그걸로 안 때리지, 임마. 응? 생각을 해봐. 누가 거기다 넣냐, 해골을. 독 깔아놨는데. 지금 이제 하기 싫거든? 나 이제 막 한다고 생각할 거거든? 그렇지, 대기. 어씨, 친구 잘하네. 잘하는 애거든? 질 수도 있거든, 이거? 아니면 무승부? 일 분이니까 대기. 이 자식. 오, 와, 깜물. 야, 독 예측 잘하네. 와, 나 독 예측에 진짜 깜짝 놀랐다. 나 진짜 이제 한 판만 더 이기면 이제 승급전이거든? 그렇지, 승급전이거든요. 어? 구랩이냐? 왜 구랩이지? 승급전인데? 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다가 이제 진다고. 여기서 이제 승급전에서 하필. 어, 얘 잘하는 애다. 잘하는 유저다. 정신 차려야 되거든? 일렉트릭 뽑았. 아, 잠깐만. 이거 벌룬 그거야. 얘 지금. 그렇지, 정신 못 차리지. 그렇지, 됐지. 자, 이제 순삭당했으니까 창으로 이제 감전 대기하는 거야, 이제. 잠시만, 얘 잠깐만. 빙결로 방어를 하는 유저거든. 약간 이게 냄새가 벌빙인데 지금 지금 벌빙 벌빙이거든. 확실하잖아. 오, 일렉트릭들이. 오, 일렉트릭들이 잘하네요. 많이 잘하네. 한 대 맞았네. 해골 유저야? 해골 병사로 바뀌었네. 군대가. 군대 어디 갔노? 군대. 응?
군대 썼죠? 빙결 나오겠지. 빙결 나오겠... 아, 뭐야. 발키리야? 어떻게 플레이하는 거야 도대체 지금. 이거는 요렇게 방어하고. 자, 빙결 못 쓰지. 이러면 이런 빙결 못 쓰죠. 그치? 이러면 언밸런스에서 빙결 못 쓰거든. 이제 감전 대기할게. 해골 나오니까. 해골 안 나와? 늦었지. 응? 늦었지, 친구야. 허허. 자, 찌르고. 빙결 안 되지? 그렇지, 안 되지. 어, 잠깐만, 발키리 싫어? 아, 감전 위치 나도 좀, 감전 나도 싫어? 쟤도 발키리 싫어? 나도 감전 싫어? 어? 위저드잖아요? 냄새가 이거 그거 같아. 쌍위저드에 이제 들어온다고. 벌분, 벌분이지요? 어, 씨. 벌빙분이야? 야, 설마! 왔다. 졌다, 이거. 야, 이걸 이렇게 졌다고? 야, 잠깐만. 오, 야, 잠깐만. 승급전에서 졌다. 이거 신, 야, 잠깐만. 너무 신기한데? 두 판 해야 되거든? 큰일 났다. 어, 마이너스 이십사 점 개꿀. 이십사 점 개꿀. 아직도 승급전이냐? 아, 지금 딱 좋았는데 이번에 이겼어야 했는데 졌거든요, 실수해서. 아, 이번 승급전 아닌 것 같... 승급전인가? 올라갈 수도 있어. 운 좋으면 이거 올라가거든. 아, 얘 파스 유저다. 얘 그거. 아, 잠깐만. 저가 다시 그거 아세요 혹시? 저가 벌룬에 취약하다는 거. 그거 아셨어요? 오늘 처음 말해주는 거죠. 벌룬에 취약해. 빙결에는 그렇게 취약하진 않아. 그래도 벌룬 분노에 취약해. 아, 추악해가 아니고 취약해. 벌룬, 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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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무섭다, 얘. 완전 무서운데? 뭐지? 죽어라. 그렇지. 그렇지. 이득 봤죠? 창 꼽아버리고. 무시할게요, 이거. 이거 좀 아픈데 무시할게, 그냥. 말 카드가 없어서. <laughs> 야, 이거 제발, 제발. 아, 칠백밖에 안 나드네.
이 덱 좋, 좋아요? 이, 이, 이 덱, 이 덱 어떻게 만들었냐고요? 아, 이 덱 그냥 저가 그, 짰어요, 그냥. 알아서. 그냥 오직 짠 거예요, 이 덱. 그냥. 짰어요. 짠 거고. 짠 거예요, 이거는. 네. 그렇지, 이제 죽창 들어가지. 한 방? 한 방 더? 어, 뻥 안 터지네. 죄송합니다. 이제 좀 안전한 플레이 갈게요. 이제 방어만 할게요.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잠깐만요. 오, 야, 큰일 날 뻔했다. 잠깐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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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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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통 아깝다. 아, 큰일 났다, 이거. 멍. 그렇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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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할게요, 집중. 오케이, 오케이. 게임 끝났다. 조금만 버티자. 몸빵 들어가고. 삼, 이, 일, 땡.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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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와, 시간 좀만 더 있었으면. 삼십 점 플러스 좋아요. 오! 오, 등극했다. 아, 드디어 제가, 예, 이렇게 해서, 아, 겨우겨우 일단, 예, 박수 쳐주세요. 드디어 부계정, 이렇게 해서 전설 아레나에 도달을 했습니다. 아, 다음번에 미션은 도전자? 아, 도전자는 좀 빡셀 것 같아요. 그래도 계속 노력해서 도전자까지 쭉쭉쭉 트로피 올려줄 수 있게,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최고 점수 아니에요. 최고 점수 같거든요. 프로필 한번 볼게요. 최고 점수인가? 아, 삼천팔백칠십오 점까지 갔었네. 그래서 다시 한번, 네, 전설 아레나에 올라온, 아, 올라온니 아니고 올라왔습니다. 힘들었다. 그러면 도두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